내 동생이 지성이죠?
내 동생 지성이요.
아, 지성 씨가 무슨 저 종국이 우리 형.
아, 몰라요?
박지성 말하는 거예요?
아, 이거 지성이 문제이기 때문에 다들 맞출 것 같아가지고 지금 걱정해요.
왜?
내 동생 지성이가 국가대표, 국내 경기에서 국가대표 첫 골을 넣은 동네입니다. 동네.
에?
경기장.
동네?
네.
동네를 맞추라고요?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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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그렇죠. 지역이죠, 지역, 지역.
국가대표.
첫 골을 넣은 거죠. 첫 골을 넣은 경기장이에요.
잠깐만, 잠깐만. K리그에서요?
아,
국가대표가 맨 처음 K리그. 광수 모른다.
<laughs> 모른다. 아, 광수 모른다. 광수 모른다.
야, 이거 우리가 어뚜어뚜 하는 말이 종국이에게 큰 힌트가 될 수 있어.
<laughs> 네.
오케이, 적었어.
<laughs>
나 적었어.
지금 여자 둘은 멘붕입니다.
알려주고 그러면 안 돼요, 옆에 사람.
지금 그렇게 길게 적었어요?
어? 뭐가?
아니, 다른 나 그림 옆에 그리고만.
내가 볼 때 지금 후보가 또 두 명이에요.
누구요?
이광수하고 은지원.
아, 드디어 진짜 이 금밭에서 하나 데려가셔야 됩니다.
예, 예. 여자들은 모르지만 이게 또 너무 여자들한테 또 불리한 게임이라 이게.
종국이 형.
은지원 아니면
아니, 그렇게 여자를 공략해야죠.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
이광수예요, 지금.
정말 탁월한 선택이십니다.
내 문제는 무조건 형이 아는 거예요.
맞습니다.
광수 지리 문제예요.
네일 아트 문제예요, 네일 아트 문제.
어? 아, 진짜?
예. 광수 진짜 어려워.
형, 진짜 지원이 형 한번 가요.
형! 이광수! 이광수!
됐어!
됐어.
해냈어! 오케이! 광수 제거! 됐어! 해냈어!
진짜예요?
어?
나 진짜예요? 나 진짜 알아서 그래요. 나 갈 거예요?
그래, 너 갈게.
답은 이광수 씨 답 공개할게요. 자, 김종국 씨 보시면 안 됩니다.
오, 어디야? 야, 이거 맞는 거 같은데?
큰일 났네.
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저희만 알고 있으니까 너무 재밌어요.
야, 너무 재밌다. 야, 이 자리가 어떻게 된 거야?
야, 물이 떨어졌어!
야, 최고의 자리네.
여기 물이 떨어졌어!
어떡해. 야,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
어떡해! 아, 이럴 수가.
야, 야, 결국.
아, 설마, 설마.
야, 이 자리 되게 재밌는 자리다.
오, 광수.
야, 쪼인다, 쪼인다.
야, 광수야! 야, 이거 어떻게 된 누구야, 누구?
너무 쪼인다.
오! 야, 종국이야? 광수야?
광수야!
박지성! 박지성!
이거 고기 잡는 건 광수구나.
종국이?
야, 이광수 이렇게 살아나네. 어? 아, 이광수 이렇게 살아나.
이런 그림이 하나 또 나와줬어야 돼요.
아, 이런.
네.
이쯤에서
이제 함부로 못 찍습니다.
제가 하면 돼요?
야, 이거 지원이 문제 어렵다.
형, 진짜 얘기 안 했어요.
얘기 안 했어요. 얘기 안 했어요.
아니, 지원이가 엉뚱해가지고 지가 IQ가 200이래. 얘는 진짜 엉뚱한 문제 내니까 진짜.
서울대생 70%가 모르는 문제입니다.
예! 난 서울대생이 아니다!
30초 안에 푸셔야 됩니다.
아니, 이거 정말 서울대생 70%가 못 푸신 거예요?
예, 70%, 예, 실제로.
아니, 그럼 이건 너무 어렵잖아. 이거 우리가 어떻게 풀어요?
아, 저는 아는 거예요.
아, 그래?
예. 아는 거 내라면서요.
잘했어. 형이 서울대보다 나아요.
자,
역시!
문제 드립니다. 자, 이 그림을 보고 푸는 문제예요. 자, 문제 드립니다. 정확히 3등분 하시오! 정확히 3등분 하시오!
이거 뭐야?
자, 안 보여요, 안 보여요.
잠깐만, 봐요.
다시 한 번.
아, 이런 거 다 못.
오케이.
나 이거 알아. 나 이거 인터넷에서 본 거야.
야, 이거 본 거 같은데?
자, 끝나셨어요? 자, 다 됐죠? 이 시간이 많이 주어져가지고 생각할 것 같아요. 한 명.
이광수 씨 지금 하면 안 돼요.
아, 이광수 씨.
광수! 광수 나와! 광수! 광수야 나와! 광수! 이광수! 이광수! 이광수!